경찰의 불법 체포에 대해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있나요? 경찰의 불법 체포는 헌법상 보장된 자유권 침해에 해당할 수 있으므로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불법 체포란 법적 절차 없이 임의로 신체의 자유를 제한하는 행위로 이에 대한 구제수단으로 헌법소원은 유효한 방법입니다. 헌법소원을 제기할 때는 불법체포 사실과 그로 인한 권리 침해 내용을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하며 법률적 조언을 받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헌법소원은 다른 구제 절차와 병행하거나 선행되어야 할 경우가 있으니 절차를 신중히 검토해야 합니다. 헌법소원은 법원의 심사를 거쳐 불법체포 행위가 위법하다고 판단되면 권리 회복과 함께 재발 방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법체포를 당했다면 빠른 시일 내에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헌법소원 등 적절한 법적 대응 방안을 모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